오늘은 삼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사연만 남기고 돌아온 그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과 애굽에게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겝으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겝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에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겝으로 올라가니. 어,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사연을 안고 올라오는 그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 그도 올라오고 아내도 다시 올라오고 모든 소유까지. 그런데 오늘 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 가축과 은과 금이 어떻게 생기게 된 것인지는 아시죠? 어, 즉 자기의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 아내에게 자기를 오빠라라고 속이고, 즉 바로의 왕을 어, 속이고 얻어낸 것입니다. 물론 그가 그런 재물을 얻어낼 의도는 없었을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기근이 생기자마자 비가 오지 않으니까 살 수 없다는 이유 때문에 그대로 자기 마음대로 이집트로 이주해서 살게 된 것이죠. 어, 한 번도 하나님께 묻거나 고민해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어, 창세기 십이 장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그런 어, 장인데요. 어, 그 동일한 곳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의지를 떠나, 하나님의 뜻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올라가는, 아, 위치적으로 얘기하면 좀 내려온다고 얘기할까요? 아, 이집트 이주 계획을 세우고 그냥 그렇게 이사를 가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우린 잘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힘들면 힘든 대로 그냥 그렇게 흘러가는 대로, 아, 내 마음대로 오직 내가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 속에서도 이런저런 일을 만나게 되면 또 내 개인의 처세술로 이렇게 저렇게 또 피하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그냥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특별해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냥 선택하신 거예요. 우린 이거를 일명 은혜다라고 얘기하죠. 어, 은혜다라는 것이 바로 선물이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가 아니라 그가 정말 잘 해낼 것을 예측하시고가 아니라 그냥 우리와 똑같은 평범한 한 사람 아브라함을 하나님 부르셨고, 아, 그 부르심에 따라 아, 순종하고 나아갔습니다. 순종은 순종이지만 어려운 일 만날 때마다 그도 우리도 그냥 내 방법대로 살아간 것이에요. 아, 아직까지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이고, 어, 그런 그에게 하나님은 잘잘못을 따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집트에서 엄청나게 많은 재물을 갖고 올라오게 하십니다. 전 사실 이 부분이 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를 끝까지 기다려주시고 우리가 성숙해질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의지를 깨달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물론 그 과정에서 우리가 겪게 되는 수없이 많은 난제들, 그 다음에 곤고함들, 그리고 우리의 실수로 얻어지는 그 고통들은요, 그거 다 감수하고 가는 건 맞아요. 어찌 보면 그 바로와 이 아브람과의 사이에서 그런 긴장 구도 속에서 이렇게 아내를 빼앗길 뻔했으나 이렇게 내어주면서 재물까지 얻어낸 그의 모습을 다 지켜보는 사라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성경은 곳곳에 아브라함과 사라의 관계가 썩 좋지만은 않았을 것 같은 그러한 몇 가지 그 상황들을 묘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얘기하기로 하고요. 예, 이렇게 믿기 참 어려운 남편을 평생 믿어야 하는, 이렇게 사연만 남기고 돌아온 다 또 다른 고향길, 아, 아브라함이 챙겨온 그 풍부함이 과연 만족스러운 풍부함이겠습니까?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결국 어, 다시 약속의 땅 네게브로 올라옵니다. 여러분, 네게브라는 게 히브리어로 뭐냐면 황무지라는 뜻이거든요. 척박한 땅이에요. 어디를 봐도 하나님의 약속은 보일 수 없는 그런 척박한 사막. 아, 이스라엘 동남부 사막인데 정말로 척박합니다. 사연만을 남기고 다시 원 위치로 온 그 아브라함이 한 것이 뭔지 아세요? 삼 절에 베델과 아이 사이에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다시 원 위치로 돌아와서 아, 내가 하나님과 약속을 했었는데 내가 잊고 살았구나. 그리고 다시 이 원 위치로 올라와서 그걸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는 거죠. 사람이 그래요, 여러분. 그리고 사 절에 보니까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이제 기억하는 거예요. 아, 맞아. 내가 하나님과 그런 약속을 했었는데 내가 그걸 잊고 그냥 먹고 살려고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환경적인 어려움 때문에 그냥 무작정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왔구나. 이제야 자기를 돌아보는 아, 그러한 기회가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돌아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그때 알게 돼요. 어찌 보면 이런 모든 큐티도요, 이 과정 과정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게 되는 것이죠. 깨닫게 되지만 지나고 나면 또 있죠. 그게 우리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연만 남기고 돌아온 오늘 아브라함을 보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께 좋은 사연 많이 남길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해 주실 테니까요.